아, 대한민국에서 내놓으라 하는 특산품은 다 모여라! 뚜렷한 사계절과 천혜의 자연환경을 바탕으로 전국 각지에서 진귀한 특산품이 쏟아져 나오는 대한민국! 그 쟁쟁한 지역 특산품 산지 대열에서 이곳을 빼놓을 수 없죠.
Made in 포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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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Made in 포항의 조정아입니다. 여러분, Made in 포항의 1화 이 장면 기억하시나요?
어허, 네 생각이 갸륵하여 특별히 이 책을 준비했으니 올 한 해 포항의 특산품 20개를 정성껏 찾아 여기에 꼼꼼히 기록하도록 하여라. 어떻게 꼼꼼히?
책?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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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이게 뭐지? 포항의 특산품 일지? 아, 네. 그래서 오늘이 몇 번째? 20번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특별한 특산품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여러분의 지친 원기를 회복해줄 포항바다의 영양만점 보양식, 만인이 사랑하는 오징어입니다.
회로 먹고 볶아 먹고 삶아 먹고 튀겨 먹고 말려 먹고 유난히 오징어를 사랑하는 우리나라 사람들. 실제로 2001년 이후 국내에서 소비되는 수산물 품목 1, 2위를 다투는 것이 오징어라는데요. 그 온 국민이 사랑하는 오징어가 드디어 Made in 포항에 떴습니다.
오, 추워. 현재 시각 새벽 5시. 마지막 방송을 위해 열정을 불사르러 이 시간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포항 오징어의 싱싱함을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Go go!
오징어는 낮에는 깊은 바다에 머물다가 밤이 되면 20m 안팎의 얕은 수심으로 올라오는데요. 그 특성 때문에 오징어를 잡으려면 야간 작업은 필수입니다. 기나긴 밤 몰려오는 졸음을 이겨내고 잡은 포항 오징어. 그 귀하신 몸이 드디어 구룡포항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작업이 지금 한창 진행 중이다가 마무리 작업에 들어간 것 같은데요. 한번 만나볼까요?
선생님 혹시 선주님이 어디세요? 선주님 계세요? 안 나오셨어요? 다른 데로 가면 안 돼요?
하필 이날이 때 자리를 비운 선주님. 아쉽지만 첫 번째 인터뷰는 패스.
선생님 안녕하세요. 한창 작업 중이신 것 같은데 잠깐만 부탁드릴게요. 네, 혹시 포항 오징어 유명한가요?
예?
포항 오징어 유명한가요?
그런 오징어가 유명하지 뭐.
포항 오징어도 유명하죠? 포항 오징어 오늘 많이 잡혔어요?
오늘 고기 양이 없이.
그래요?
아니 이건 또 무슨 상황입니까? 오징어를 보러 왔는데 오늘 오징어가 없답니다. 아, 선주에 이어서 오징어 너마저.
선생님! 알겠습니다. 네.
이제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패스. 이곳은 새벽 공기보다 더 차가운 시련의 현장입니다. 누구 인터뷰해줄 분 안 계신가요?
선생님, 오늘 오징어 싱싱해요? 그럼 이 싱싱한 오징어 어디 가서 맛볼 수 있어요? 동해바다로 가래요, 동해바다. <laughs> 그럼 제가 오징어를 먹으러 동해바다로 나가보겠습니다. <laughs> 헤엄쳐서 출발!
멀고도 험난하다는 건 이런 걸 두고 말하는 거겠죠? 아, 정말 조정아 리포터는 동해바다로 떠나야만 하는 걸까요?
예?
오늘 포항 오징어 싱싱해요?
아니요.
안 싱싱해요?
<laughs> 예.
그럼 포항 오징어 어디 가면 맛볼 수 있어요?
예?
포항 오징어 어디 가면 맛볼 수 있어요?
구롱포 시장에 가면 됩니다.
동부시장이요? 왜 어떤 분은 왜 저보고 동해안에 가라 그래요, 선생님?
예. 동해안바다에 구롱포가 많이 있어요. 오징어가.
<laughs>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포항 오징어 그러면 어디 가면 맛볼 수 있어요?
여기 시내로 들어가시면 요 포항 수협 유통기도 있고, 예. 요 구롱포 시장 쪽에 가시면 그 횟집이 몇 개 있습니다.
오늘 선생님 성공적인가요, 경매?
경매 예.
성공적인가요?
예, 오늘은 좀 양이 없어요, 어제보다. 어제 절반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럼 비싸겠네요?
예, 예. 오늘
왜 양이 없어요?
모르겠어요. 그 전에는 요 며칠 전에는 한 3일간은 좀 고기가 좀 났는데 지금 고기가 좀 유동이 됐는 물갈이가 물때가 안 맞아 그런지 고기가 양이 좀 줄었네요, 어제보다.
네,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얼음처럼 차가운 겨울 밤바다. 그 추위를 이겨가며 오징어 잡이에 나선 어부들이지만 오늘은 수확이 영 시원치 않나 봅니다. 속상한 마음에 어부들의 마음도 얼어붙은 듯한데요. 행여나 서운할까 조정아 리포터를 아는 채 하는 이가 있었으니
오!
활어 수송차에 몸을 실은 싱싱한 오징어들입니다.
물.
나 지금 하늘에서 날벼락 맞은 거예요, 지금? 물 떨어지는 거 보셨어요? 선생님, 그럼 여기 담긴 오징어들 어디로 가요?
전국 각지로 다 가죠. 전국 각지로.
쏴, 쏴, 시원한 물줄기를 뿜어가며 유난히 친한 척을 해대는 녀석들. 시끌벅적했던 구룡포항의 새벽 오징어 경매가 끝나고 아침이 밝았습니다. 이젠 진짜 오징어 구경 좀 해야 할 텐데요. 마음이 다급해진 조정아 리포터. 급기야 오징어 잡이에 나섰습니다.
왜 오징어가 안 잡히는 거야? 마지막 회인데 좀 그냥 편하게 좀 가지 꽁이를 시켜갖고.
애타는 조정아 리포터의 마음과 달리 유유히 수족관을 헤엄치는 오징어. 흥! 내가 이래봬도 동해안 앞바다를 쥐락펴락했던 몸이라고. 그 실력으론 어림도 없다 이 말이지. 그런데 대체 여기가 어디냐고요? 구룡포 수협에서 만들어 놓은 오징어 낚시 체험장입니다. 포항 특산품인 오징어를 좀 더 재미있고 즐겁게 즐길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건데요. 여느 곳에서 경험할 수 없는 오징어의 쫄깃한 손맛을 볼 수 있어 관광객들에게 인기 만점입니다. 한참을 씨름한 끝에 드디어 한 녀석이 걸려들었습니다.
잡았어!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해요? 선생님! 오! 와! 어머. 아니, 어디서 물 뿜는 거예요? 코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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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래판, 어머. 이거 이제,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회 썰어 드시든지 아니면 통찜을 해 드시든지.
여기서 먹을 수가 있어요?
예.
그럼 저는 이거는 삶아서 먹을래요.
예, 알겠습니다.
네. 해주시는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그럼 나 한 마리 더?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피디님? 오케이.
우연찮게 한 마리를 낚더니 이제 나의 수족관을 털어갈 기세인데요.
완전.
어때요? 재밌어요?
진짜 완전 재밌어요. 그리고 얘네랑 나랑 지금 서로 눈 보면서 기싸움을 하고 있어요. 오징어가 이기든 내가 이기든 둘 중에 하나인 거예요, 지금. 하나, 둘, 셋, 셋! 굉장히 성공! 자, 여러분, 오징어를 선물로 드립니다. 선생님, 한 마리 더 추가요.
네, 제가 동해안 앞바다에서 잡은 오징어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오징어 회. 오징어 회는 먹기 편하게 얇게 쓸어져 있어요. 그래서 후루룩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내가 좋아하는 오징어 삶은 거. 오징어 삶은 거 안쪽에 보면 그 안에 내장들이 다 그냥 들어가 있어서 왠지 더 고소한 맛이 날 것 같거든요. 이제는 먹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오징어 회 먼저. 근데 색깔이 조금 달라요. 앞에는 약간 흰색이고 이쪽은 반투명이에요. 이게 왠지 머리 부분, 그다음에 몸통 부분 이런 것 같아요. 맛이 좀 다를 것 같아요. 초장에
누가 그랬던가요? 기다림과 맛은 정비례한다고. 오랜 기다림 끝에 만난 달디단 오징어회 한 점. 보들보들하면서 쫀득하게 입안을 감기는 식감하며 씹을수록 고소하고 단맛이 나는 오징어 속살은 단연 최고입니다. 거기다 단백질이 풍부하고 타우린이 많아 피로회복과 원기 충전에 그만이라니 이거야말로 겨울 보양식이죠.
되게 꼬들꼬들해요. 꼬들꼬들하고 되게 부드러운데, 그러니까 끝맛이 살짝 뭐라 그럴까? 감칠맛이 있다고 해야 되나? 특유의 그 오징어 특유의 그 감칠맛이 탁 느껴지는데, 이래서 제가 잡은 거잖아요. 동해안에 가가지고 지금. 이래서 싱싱한 회를 먹어야 되나 봐. 잠깐만요. 앞쪽 머리 부분. 그러니까 맞네. 이쪽 부분은 오징어 몸통 부분이고 이쪽 부분은 오징어 머리 부분인데, 조금 더 단단한 그 씹기는 위쪽 부분이고 아래쪽은 조금 더 부드러워요. 이 밑에 쪽은 약간 청포묵을 씹는 느낌이라면 위쪽에는 약간 좀 단단한 그런 느낌. 역시 바로 잡아서 먹는 거라 그런지 싱싱함이 다르네요. 그다음에 내가 좋아하는 오징어 삶은 거. 오징어 삶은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몸통을 좋아합니다. 몸통 먼저. 안에 내장이랑 한꺼번에 삶아가지고 여기 지금 다 빠져나갈 데가 없어요. 하나도 버릴 게 없는 것 같아요, 오징어는. 그대로 찍어서
오징어회가 산뜻한 맛이었다면 통오징어찜은 구수한 맛이 일품입니다. 그냥 오징어를 통째로 쪄냈을 뿐인데 어떻게 이런 맛이 날까요? 쫄깃한 오징어 살과 부드러운 내장이 함께 어우러져 내는 맛은 그야말로 예술인데요. 내장과 먹물이 소스처럼 녹아들어 오징어의 풍미를 한층 더해줍니다. 거기다 내장 속에 있는 먹물은 항암제 역할을 한다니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음식이죠.
오징어 내장이랑 이렇게 처음 먹어봐서 그런가? 원래 이렇게 구수한가? 된장에서 그 짠맛이 없어진 느낌이에요. 안쪽에 그 내장이. 되게 부드럽고 바다 냄새가 많이 난다고 해요. 이 특유의 그 바다 향이 오징어에 그대로 배어 있어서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다리도. 아니 왜 지나가다 남자친구랑 지나가다가 잘생긴 사람 보고 내 남자친구 보면 오징어 닮았다 그러잖아요. 이제 그런 얘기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나 맛있는데. 역시 다리는 쫄깃쫄깃하네요. 이렇게 삶아도 맛있고 그다음에 나중에 이렇게 구워서 먹어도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오징어 머리 부분. 그러니까 어른들 같은 경우에는 몸통 부분은 안쪽에 내장이랑 같이 있어서 요거 참 좋아할 것 같고, 우리 애들은 다리에 초장 찍어 먹으면 그 쫄깃쫄깃한 맛 때문에 되게 좋아할 것 같거든요. 오징어 이거 딱 한 마리 사면 우리 가족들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단백질이 풍부해서 보양식으로 그만인데다 타우린이 많아서 피로 회복에 이만한 거 없다는 오늘의 20번째 특산품 포항 오징어 만나보셨는데요. 오늘 오징어를 많이 먹어서 그런가? 피로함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 거 있죠. 과연 20번째 특산품으로 선택될 만한데요. 그럼 이 뿌듯한 마음을 담아 마지막 특산품 일지 작성 시작해볼게요.
Made in 포항 특산품 일지의 마지막! 대미를 장식한 특산품은 포항 오징어였습니다. 기운이 없을 때 먹어도 좋고 피곤할 때 먹으면 더 좋은 오징어. 올겨울엔 맛있는 포항 특산품 오징어로 동해바다의 참맛을 느껴보세요.
Made in 포항 20번째 특산품 일지 기록 끝! 여러분의 원기 회복을 위해 준비한 오늘의 마지막 특산품 어떠셨나요? 저희 Made in 포항에서는 지금까지 포항 특산품 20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저는 포항 특산품이 이렇게나 많고 이렇게나 좋은 특산품이 있는지 잘 몰랐던 것 같아요. 지금부터 적어내라고 하면 한 50개쯤은 적어낼 수 있을 것 같은데 벌써 마지막 회라고 하니까 너무나도 아쉬운데요. 어쨌든 앞으로도 포항 특산품 많은 사랑과 애정 그리고 관심 부탁드리고요. 이 포항 특산품이 포항을 넘어 대한민국으로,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인들에게 사랑을 받는 그날까지 Made in 포항 파이팅!
우리 저기 우리도 먹어야지. 우리 안 먹을 거야? 각자 먹고 싶은 거 하나씩 잡으시죠.
제가 잡아드릴게요. 이게 물이 이렇게 돌아가지고 얘네들이 일로 와야 된대요.
안 썩는데? 됐다, 골로 갔다 이제. 골로 간다.
오케이. 아, 실패! 지금 녹화되고 있죠? 걸렸다. 요놈 봐라. 하나, 둘, 셋. 셋, 실패! 아, 못 잡았어. 둘, 셋. 아, 실패!
빨리 한 마리 잡아.
오케이. 기다려봐요. 일로 왔다, 얘네들.
이젠 오징어 낚시의 달인이라도 된 걸까요? 그냥 잡는 게 아니라 오징어 몰이 기술까지 선보이는데요. 오늘 정말 임자 잘못 만난 수족관 오징어들입니다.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 그새 또 한 마리!
잡았다. 우! 우! 여러분, 제가 동해안 앞바다에서 오징어를 잡았습니다.